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리엔트정공 주가를 설명드릴 건데, 자, 주가가 오늘 하락하고 있죠. 어제 이재명의 호재가 떴죠. 떴습니다. 자, 어떤 호재였죠? 그 이재명에 대한 파기환송심, 이 파기환송에 대한 공판을 자, 유월 십팔일로 미룬다라는 소식. 결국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배제가 된 상태에서 이제 대선이 치러질 거다라는 거. 특히나 대장동 선고도 유월 말로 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의 리스크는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는 게 맞는 거고요. 이제는 결국 지지율의 싸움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오늘 조정 나오고 있습니다. 왜 조정 나옵니까? 국민의힘 단일화. 자, 이 단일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보인다. 단순하게 그냥 단기 차익 실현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수급들이 김문수 쪽으로 옮겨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자, 이제는 최종 후보 간의 대결이 유력해진 상황이에요. 다음 주부터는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내일 이재명 테마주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은 이제 지지율의 왜곡 현상이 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리얼미터에서 지금 여론조사 설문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여부는 분명히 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설문조사에서는 이재명 대 김문수, 이재명 대 한덕수, 자, 이 흐름을 모두 계산하고 이제 되는 후보한테 그 후보에 대한 그런 지지율만 좀 집계를 하겠죠. 근데 어쨌든 여론조사 자체는 이게 두 후보가 좀 갈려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율에 대한 괴리가 발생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김문수와 한덕수를 동시에 찍지 못하니까 이 한 후보, 지지하는 후보를 찍게 될 텐데, 결국 그런 그림에서 이제 거기에 대한 지지율의 괴리율이 결국 오 대 이 정도, 오 대 이 점 오 정도, 오십 대 이십오 정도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은 이재명의 지지율 자체가 높기 때문에 또 거기서 기대가 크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을 기점으로 이 상승 기류를 탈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때다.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 관련해서는 제가 소통방에서 좀 계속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오늘 주목해야 되는 테마로 제가 김문수 테마 주목하시고 이재명 테마 주목해라. 근데 김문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정 타이밍이 언제냐? 지금 계속 급등하고 있는데 조정은 또 반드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공식적으로 최종 후보가 확정이 되는 순간에 조정이 타이밍이 될 수 있다. 그러면은 금요일 혹은 월요일이 이 고점이 될 수 있다. 단기 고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거기까지도 여러분들이 설계를 해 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최종 후보 간의 이 등락률 싸움이 지속될 거다. 거기서 우리 김문수 테마로 오늘 수익도 가져가고 이재명 테마 매집해야 될 시기다.
제가 방금 드린 내용은 제가 이미 저희 소통방에서 브리핑을 드린 내용이죠. 그리고 정책주 관련해서도 에스티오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 일자리라던가 그리고 세종시 이전, 개헌 관련한 이런 섹터들도 여전히 봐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머릿속에 새겨두고 거기에 따른 전략을 시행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 제가 뉴스 나오는 내용들 속보로도 다 발송해드리고, 그리고 뉴스 나오는 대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시나리오들, 이런 시나리오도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재명 관련주를 제가 기회가 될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드린 연휴 때, 연휴 때 말씀드린 이후에 어제 급등이 나왔던 만큼 또 어제 차익 실현 가져갔죠. 매도하고 다시 또 매수 준비하는 겁니다. 대선주는, 자, 여러분들 대선 테마는 장기 투자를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냐? 장투는 바닥에서만 하는 겁니다. 바닥에서 하는데 이것도 한 달을 넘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격도 벌리면서 시세 주면은 매도하고, 다시 눌림 주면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걸 반복을 해야 돼요. 제가 이전까지 이재명 관련주 매매를 시켜드리면서 이렇게 정보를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해드린 거 여러분들도 계속 보셨으면 아실 거고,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전에 오월달? 오월도 아니에요. 사월, 삼월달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지금 흘러갈 수 있는지, 이 시나리오 판이 어떻게 짜여지는지 제가 전체적으로 다 브리핑 드리고 추천을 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이제 대선 테마주를 하게 되시면은 저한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가능하거든요. 지금 오백삼십 명 정도 들어와 계신데 입장하시면은 제가 소통방에서 이런 정보 말씀드리고, 자, 문자로 따로 매매 신호 드립니다. 매매 신호를 따로 드려요. 왜냐? 소통방에서는 이런 시나리오들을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매수 매도 신호 자체를 여러분들이 받기가 좀 복잡, 어려, 어떻게 보면은 좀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매매 신호 같은 거는 따로 문자로 발송드리고, 그리고 제가 해야 되는 말들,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해야 되는 말들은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브리핑을 드린다. 대신에, 대신에 텔레그램이 없으신 분들, 제가 이 전략표, 이 피디에프 파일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오리엔트정공 관련해서 지금 정보가 궁금하다, 저한테 오리엔트 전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시나리오, 이 대선의 판에 대한, 이 판때기에 대한 시나리오까지 정리해서 다 드릴 겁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수익을 봐야 되거든요. 삼 주 동안 거의 매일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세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꼭 수익으로, 꼭 수익으로 보답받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는 대선 관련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대선 테마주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주목받는 후보가 누구인지, 어떤 종목이 그 후보와 연관돼 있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정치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대선 테마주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테마주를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오리엔트정공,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러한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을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급등 수익으로 연결됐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선 시나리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끝냈고 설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대선주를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향후 두 달 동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대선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정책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정치인 관련 인맥주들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 봤을 겁니다. 정치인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관련 종목들이 급등락하고 그러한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대선 테마주에 투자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선 테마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대선 테마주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할지, 앞으로의 대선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료로 진행할 때라도 참여하셔서 단돈 십만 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시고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대선 테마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대선 때도 특정 후보와 연결된 종목들이 몇 배씩 상승했었죠. 이 모든 종목이 중간중간 큰 조정을 받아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궁금하고 나도 다른 투자자들처럼 대선 테마주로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든 부담없이 제 번호 남겨놓고 있으니까 자, 위쪽에 적혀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삼사육칠 번호로 저한테 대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조기 대선을 위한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요. 지금 문자와 텔레그램 같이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이 유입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고 현재 오백 명 남짓한 회원님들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자, 조기 대선 관련이기 때문에 자, 빠르게 조기 마감될 수 있고 두 달 안쪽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장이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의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기 대선 관련한 인맥, 정책주 관련돼서 신호를 제가 발송드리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지속적인 시장정보에 대한 브리핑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향후의 매집 전략까지 안내를 드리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어려운 시기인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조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대선 테마 누구보다 지금 제가 시나리오 잘 맞추고 잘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꼭 잡아주셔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 한 발짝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